퇴직연금 제도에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막상 퇴직연금에 가입하려고 보면 디비, 디씨, IRP 용어도 어렵고 뭐가 뭔지 헷갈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각의 퇴직연금 제도가 어떻게 다른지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퇴직연금 제도의 장점과 다양한 제도 유형에 대해 말씀드릴 퇴직연금 컨설팅본부 김민경입니다. 먼저 첫 번째, 퇴직금 수급권이 강화됩니다. 퇴직금 수급권이 강화된다. 이 말부터가 어려우실 텐데요. 쉽게 말하면 퇴직금을 회사 내부가 아닌 외부 금융기관에 적립하기 때문에 회사가 어려워지거나 파산을 하더라도 나의 퇴직금을 보호받을 수 있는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는 세금 혜택입니다. 회사는 퇴직연금 제도를 통해 법인세 손비 처리로 세금을 줄일 수 있고, 근로자는 퇴직연금에 가입을 해서 운용을 하게 되면 연말정산 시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연금 형태로 받을 경우에는 일반 소득보다 더 낮은 저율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인사제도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연봉제, 임금 피크제 등 다양한 임금 체계가 생겨나고 있는데요. 퇴직연금 제도는 이러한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회사는 맞춤형 제도를 운영할 수 있고 근로자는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근로자의 참여 기회가 확대된다는 점입니다. 근로자는 가입자 교육을 받을 수 있고 금융기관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퇴직연금을 직접 운용할 수도 있게 되는데요. 퇴직할 때 단순히 받는 돈이 아니라 내가 관리하는 자산이 되는 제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퇴직연금의 세 가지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제도인 디비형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내가 퇴직을 할 때 얼마의 퇴직금을 받는지가 확정되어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퇴직 전 삼십 일 평균 임금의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으로 퇴직금이 계산됩니다. 두 번째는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 DC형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회사가 근로자에게 매년 일정 금액을 적립을 해주고 그 돈을 근로자가 직접 운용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그 운용 결과에 따라 퇴직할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쉽게 말해 운용을 잘하면 더 많은 퇴직금을 받을 수도 있고 반대로 손실이 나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 아이알피입니다. 이름 그대로 회사가 아닌 개인이 직접 운용하는 퇴직연금 제도인데요. 퇴직할 때 받은 퇴직금은 IRP 계좌에 넣고 은퇴 시점까지 스스로 적립하고 운용하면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아이알피는 퇴직금 외에도 재직 중에 추가로 납입이 가능하며 세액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많은 직장인들이 노후 준비용 제도로 별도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퇴직연금 제도의 장점과 세 가지 종류를 살펴봤는데요. 퇴직연금 제도는 단순히 퇴직금을 모아두는 걸 넘어서 근로자의 노후를 위한 중요한 자산관리 수단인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제도가 나에게 맞을까요? 회사의 제도 운영 방식, 내 투자 성향, 재직 기간 등을 따져봐야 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퇴직연금 제도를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나에게 맞는 퇴직연금 제도를 찾고 싶다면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